자, 수능특강 백칠십육 쪽입니다. 어, 여기 이걸 녹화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많이 걸렸어요. 자, 백칠십육 쪽 한번 가볼까요? 지금 에이치씨엘하고 엔에이오에이치의 부피를 달리해서 혼합했어요. 누가 산인지 염기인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확실한 건 에이비디, 에이비디, C가 사라졌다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 에이비씨디에서 누가 사라졌냐면 요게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H 플러스 아니면 오에이치 마이너스일 거라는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일단 나머지 친구들 B와 D가 구경꾼 이온이 되겠죠. 구경꾼 이온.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혼합용액에서 이온의 숫자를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지금 농도로 나왔지만 어차피 이 농도는 부피로 나눈 거고 똑같은 부피로 나눈 거고 똑같은 부피로 나눴을 때 몰수값이기 때문에 이거 다 지워지면 결국 몰에 대한 설명이에요, 지금. 그럼 여기서 가만히 있어 보세요. 지금은 누가 더 많을 거냐면 여기 다 사라졌으니까, 그쵸? 이쪽 친구들이 많은 상황에서 이 중에서도 구경꾼이 얘가 제일 많아요. 그럼 B가 제일 많고 요거는 뭐랑 맞먹어야 되냐면 원래 A와 B는 같았는데 A는 C 때문에 줄어들었고 줄어든 만큼 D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A는 줄어들었고 줄어들었으니까 C하고 D는 같아요. D만큼 복구하면 둘이 같죠. 그래서 여기는 틀렸고요. 나를 보면 나의 혼합용액에서 D, 이번엔 누가 많을 거냐면 요게 많은 상황이고 이 중에서 D가 많을 거고 D는 누구랑 같을 거냐면 일단 D는요 C랑 같아야 되는데 어, C는 사라졌고요. 그쵸? 어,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줄어든 걸 누가 회복시켜주냐면 새로 나온 B 친구, 여기 B 친구가 회복시켜줘서 이렇게 C 더하기 B가 지금 같게 되죠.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 됩니다. 지금 요거는 문제 풀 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는 거니까 이참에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